맞는 것 같은데, 본주. 나이스 타이밍. help해라. 시간 없어. 슈퍼맨 파워님께서 초콜릿 토끼 감사합니다. 야, 다음 반, 야, 다음엔 제사. 추천 받을게요. Oh my god. 와야, 죽을 필이다, 이거는. 채팅, 게임 도중에는 채팅 못 봐요. 채팅 도중에는 게임 못 봅니다. 아니, 저번에 빅비님이 나한테 바쁘시다고 말씀하셨는데, 자, 저번에 빅비님한테 어떤 걸 요청했는데 빅비님 바빠서 안 된대요. 근데 이제 보니까 저렇게 게임을 하시고 계시네요. 이런. 죽여, 죽여. 나이스 포. 채팅 보는 도중에 게임 못 본다는 거야. 아, 채팅, 아, 그게 아니라, 게임 하는 도중에 채팅 못 봐요. 예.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, 아니에요, 그거는. 동버, 너 죽지 마. 아, 에바다, 야. 에바다, 진짜. 이 노래는 숨바꼭질입니다. 숨바꼭질이라고 로봇이 부른 거예요, 로봇. 로봇보다는 안드로이드. 안드로이드. 필이다. 한 명 어디 갔어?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 있다, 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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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사! Good, good, good. Very good. 보조가 응 떠요, 이제. 네, 추천과 지그재그 한 번씩만 받겠습니다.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? 아, 예상대로 여기 있었군.
어허, 아하. 독분아, 나 지금 한보 좀 할게. 독분이 방송 보고 있지? 형 지금 일단은 한보 좀 할게. 한보도 하다가, 야, 한보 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중보라냐. 왔다, 왔다. 우와, 망치. 아, 나이스. 나 물안경 플러스 돼지잼. 물안경과 돼지 클래스. 오, 느꼈어. 예, 다크님 말하세요. 다크님 말하세요. 하. 맵은, 3보급. 이 맵은 3보급. 카이님, 제 친구가, 카이님 1대1 삭전. 아, 그런 거 뭐 억울하니까, 예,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저는 삭제 같은 거 안 하니까요. 오호, my god. 괜히 있었어. 아, 죽일 수 있었는데, 이거, 충분히. 생각보다 쉴드가 길더라. 충분히 죽일 수 있었는데, 못 죽였어. 일로 가야지. 머리를 써야지. 게임은 머리를 써야 됩니다. 이렇게 만났습니다. 안전하게 만났고요. 상대팀이 어디 있을지 대충 예상됩니다. 뭐야 이거. 야, 놀랐어. 그림자 보고. 야, 저 폭방 있어 저게. 저 둘 다 폭방 같은데. 야. 야, 부금이 너무 잠잠하지 않냐? 그치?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죠?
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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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어,
죽였. 아, 나 혼자, 나 계속 믿게 하냐, 근데. 야, 나는 계속 믿게 해주냐. 너는 점수 먹고 나는 믿게 해주고. 어? 뭐야, 이게. 오! 야, 놀랐다, 씨. 자, 방컴케어 스티커 한 개로 서포트 감사합니다. 여기 있다, CD. 컨트롤. 온다, 온다. 일로 가야지. 이제 안 죽어야지. 이제 안 죽을 거야. 아, 야. 컨트롤 실패. 티티티티. 뭐징? 일로 갔나? 없는데요. 없습니다. 들킴, 들킴잼. 우리 위치를 들켜소다. 깔끔하군. 굴렁굴렁 굴렁 굴렁잼.
정말 너무너무 싫어.
아이고, 야, 우리 팀이 다 했다, 이번엔.
도정께 불도 부다커리 아키타면
험상하시면 돼. 그러면은, 먼저 신상 주세요.
이상한
추천.